아침고요 수목원입니다. 찬이는 여기 와봤어요? 안 와봤어요? 아, 그냥 어디를 찍어도 다 한 폭의 그림이네요. 자, 무궁화 동산으로 출발! 뭐라고요? 뱀주의? 오, 진짜 여기 뱀주의라고 써있네.
뱀이 있다고요.
얘들아, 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아버지를 불러요.
그렇지, 아버지 불러야지.
아버지 불러가지고 던져요.
<laughs> 자, 안 와요? 빨리 와요. 아, 빨리 와요. 맨날 저런다니까. 어? 맨날 산만 올라가면 좀비가 돼가지고. 찬이 뭐라고요? 똥냄새 난다고? 아니야, 이거 거름 냄새야, 거름.
얼음?
어.
얼음을 왜 똥냄새야?
거름이 뭐야? 무궁화 동산이 아니잖아. 이게 뭐야? 아키노스, 알피노스, 뭐 페르시카리아, 비스토르타. 이름 무지하게 어렵네. 씨. 알리썸 레펜스, 프리물라. 그러니까 이게 뭐야? 지금 이걸 보려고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네, 무궁화 필 시기가 아니랬죠.
<laughs> 그 아까 말한 똥냄새가 이런 비료 냄새야. 가서 맡아볼래? <laughs> 빠른 손절이죠? 아, 또 이거 위에서 보니까 또 여기가 다르네요. 멋있다. 에이, 우리 강이가 다 커서 벌써 엄마를 저렇게 챙기는구나. 우리 아들 장하다.
날다람쥐 같은데?
<laughs> 엄청 빨라, 엄청 빨라. 그만 뛰어가. 다친다니까. 똥구녕들아. 알았다. 지금 이게 다 무궁화 나무 아니야, 이기는 게? 여기 써있는 거 봐. 화홍. 지금 이게 무궁화 나무고 무궁화, 그래서 무궁화 동산이네. 여기 위에가 무궁화 동산이 아니라. <laughs> 완전 당했네. 낚였네, 낚였어. <laughs> 야생화 정원이라니까 야생화 한번 보는 거지.
근데 그러다가 또 박미지랑
야, 맛있는 거 많을 것 같아. 여보랑 공통점이 있네. 여기는 커피를 맛있게 먹는다 그러고, 여보는 나를 아주 그냥 볶아버리는데. 똑같네. 나는 앙버터빵, 근육빵빵거는 마늘 크림치즈빵, 강이는 플레인 머핀, 찬이는 딸기파이. 저 먹어봅시다. 딸기파이 맛있을 것 같은데? 이게 모르빵이라 그랬지?
마늘 몸빵이.
마늘 치즈? 마늘 치즈고 내게 앙버터, 앙버터. 맛있어? 어때?
이거 뭔데?
이거 맛있어? 이거는 맛있어?
물론 너무 갔어요.
<laughs> 빵을 맛있게 먹고 나왔을 때 우리를 반기는 것은 바로 똥 냄새였습니다. 아, 이거 거름 냄새가 심하네. 먹은 거 다 나올 뻔했네 그대로. 아, 진짜. 그래도 멋있다는 거.
아니 진짜 아까
동물 울음소리 들리나요? 안 들려. <laughs> 꽃이 예뻐. 응? 이 꽃의 이름은 뭘까? 이 꽃의 이름은 바로 유선아. 어? 뭐가?
이렇게 하라고 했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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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냐? 자냐? 뭐가?
오빠라.
<laughs> 이게 바로 모과나무입니다. 이야. 다시 이동, 다시 이동. 아, 힘들다 진짜. 여기 왜 오자 그랬어? 누구야? 어? 아, 여기 왜 오자? 누가 오자 그랬어? 씨.
어머니, 저 다음부터 여기서 다시는 안 올려요, 진짜.
왜?
아, 진짜 똥냄새 때문에 죽을 것 같아요, 진짜.
너 나중에 커가지고 여자친구가 여기 오고 싶다고 하면 어떡할 거야?
헤어지라고 해야 돼? 배트맨.
깝깝하다 정말.
배트맨 될 거야. 내 검은 띠.
<laughs> 어? 넌 누군데 그렇게 잘생긴 것이냐? 태권 히어로.
아니, 파란 띠.
오. 조팝나무. 조팝나무. 조팝나무, 조팝나무.
가는 입 좀
여보, 조팝.
나무.
아니, 조팝. 이거 조팝. 어? 조팝나무라고. 여보, 조팝, 조팝.
어쩌라고? 너 족밥이라고?
아니, <laughs> 저 조팝나무라고.
너 족밥이라고?
뭐 말을 이상하게 하세요. 어? 조팝나무 앞에서 그런 말을 왜 하세요? 그러게, 서화연 양반집 대가. 참, 옛날에 여기가 양반이 살았나 본데? 서화연이랍니다. 양반집. 그쪽이 서화연 씨였어요? <laughs> 서화연 씨. <laughs> 민찬이네 양반집이었네, 여기가. <laughs>
우리 비다야?
여기가 경치는 참 좋다, 진짜. 아, 이거 건너갈라 그랬더니 안 되네, 못 가네, 여기.
아, 그거? 저 뒤에.
이 소나무도 딱 또 멋있구만. 멋진 소나무. 자, 돌멩이 하나 올리고 소원 비는 거야, 이런 데서. 오.
손.
<laughs>
뭐요?
아! 안 돼! 아! 아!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나는 이따 미신 따위는 안 믿어. 나는 이따 미신 따위는 안 믿어.
이것도 좋은 것 같은데?
거기까지만 싸?
왜? 오. 오케이.
엄청 시원하지?
오. 시원해?
어. 엄청 시원해. 찬이도 손 씻고 해봐.
오, 시원하다.
엄청 시원하지? 민강이, 넌 단이야 풍이야? 단풍! 단풍! 품? 그래, 이게 바로 단풍나무야. <laughs> 물레방아. 참, 여러분들 한국 영화나 드라마에서 옛날에 이 물레방앗간이 나오면 항상 이런 장면이 연출되곤 했습니다. <laughs> 항상 옛날에는 물레방앗간이 나오면 이런 장면이 꼭 나왔어요. <laughs> 서시 태권히어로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현타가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언제나 유튜브 각을 뽑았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악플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겠다. 오늘 밤에도 나는 유튜브를 찍는다. 이야, 이거 멋있다. 마지막 나가는 길을 이렇게 멋있는, 이야, 멋있네요. 이렇게 아침고요수목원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 연인들끼리는 와볼 만한 곳인 것 같은데요. 가족 나들이로 아이들이 아직 어렸을 때는 여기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